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경북 상주의 종교시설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가운데 충주에서도 관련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이 종교시설을 다녀온 도민들에 대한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리고 일상 속 연쇄 감염을 막기 위해 강화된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경북 상주의 BTJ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가운데 어제와 오늘 충주의 교회 두 곳에서 이 센터 관련 확진자가 스무 명 발생했습니다. 상주 열방센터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종교 교육을 열었고 이 기간 감염이 이어진 충주 두 곳의 교회 관계자들이 센터를 방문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청소년 감염으로까지 번지고 있다는 겁니다. 중학생 두 명, 고등학생 세 명 등 다섯 명의 청소년 확진이 나왔고 센터에 다녀온 확진자가 운영한 홈스쿨링과 청소년 쉼터 관련 접촉자만 서른 명에 달합니다. 방역당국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상주 BTJ 열방센터에 다녀온 도민들을 대상으로 오는 십사일까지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사항이 발견된다면은 엄정하게 사법조치를 하고 관련 손해에 대한 그 물질적인 배상 소송까지도 불사해서.
교회와 병원, 요양원 등을 중심으로 가족과 지인 전파까지 연쇄 감염이 끊이지 않자 도는 오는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권고사항이었던 오 인 이상이 참여하는 사적 모임 금지가 의무화됩니다. 결혼식과 장례식 등을 제외한 동호회나 회가변, 워크숍 등 사적 모임에서 다섯 명 이상 모이다 적발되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확진자 발생 시 구상권도 청구됩니다.
코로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불특정 다수를 상대하는 업종에 근무하시는 도민들께서는 사적 모임을 최대한 자제하여 주시기를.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어길 경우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과 검사비 등에 대한 구상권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